자, 국어 김판규입니다. 수업을 들어간 반도 있고 들어가지 않은 반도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간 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세 국어를 조금 시작을 했어요. 국어의 7단원, 8단원을 맡아서 진행을 할 거고, 7단원이 아마 중세 국어, 우리 문법까지 포함한 그런 파트 같고, 그 다음에 이제 8단원이 고전 문학 파트입니다. 자, 이 고전 문학 파트에서 고전 시가, 그 중에서 이제 가사 파트를 좀 공부해 보려고 해요. 고등학교 과정을 지나가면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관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국어 파트에서 고전시가, 그 중에서 이제 정철이라는 사람의 관동별곡은 1학년에서 3학년 가면서 무조건 한 번쯤 이제 해야 되는 작품입니다. 이제 그 이유는 쉽게 말하면 출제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 출제된 작품이라도 반드시 또 출제가 되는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관동별곡. 그 중요성은 몇 번씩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고, 우리가 처음에 접하는 이제 고전 시가 작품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좀 어렵다 느낄 수도 있지만, 그리고 길이가 좀 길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좀 어려운 것을 한번 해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쉬워질 수 있겠죠. 그래서 관동별곡을 먼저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파일은 온라인 사이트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 파일을 다운받아서 쓰시면 되고요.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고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원문 해석된 것도 있고 하니까 공부를 좀 깊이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 작품을 쓴 사람은 정철입니다. 정철. 자, 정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금의 총애도 받았고 임금을 굉장히 사랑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번 바로 해석을 천천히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프린트를 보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여기 강호에 병이 깊어 죽림에 누웠다. 첫 번째 줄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강호는 강과 호수란 뜻이죠. 그래서 대유적인 표현으로 자연이란 뜻입니다. 자연.
자연. 근데 자연 속에서 병이 깊었다라는 건 실제로 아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연을 너무 사랑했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을 너무 사랑해서 병이 깊었다. 뭐 일종의 상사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강호의 병이 깊었다. 이거를 우리는 한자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천석, 고황, 연하, 고제, 뭐 이런 식으로 한자로 표현을 해요. 뭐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호의 병이 깊어서 죽림, 이 죽림은요 대나무 숲이죠. 근데 실제 대나무 숲 뭐 이기도 한데, 자, 이 사람이 지금 이걸 썼을 당시에는 유배를 당한 상황이었어요. 그 죽림에 누웠다라고 했는데요. 이 죽림은 전라남도 창평 지방이 이 정철이 유배당해 있던 지방이었는데 이 지방에서 유명한 게 대나무입니다. 자, 그러면 죽림이라는 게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면은, 자, 강호의 병이 깊었다. 자연을 너무 사랑했다. 죽림에 누워 있었다. 누웠더니 라고 했는데 전라남도 창평에 유배당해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줄 볼게요. 자, 그런데 임금께서 이 정철을 강원도 지방의 관찰사로 임명을 합니다. 자, 이 관동지방이 여기서 말하는 관동지방이라고 나오죠. 이 관동지방이 바로 강원도 지방입니다. 그래서 관동 800리 방면을 맞디시인이라고 했는데 나중에 우리가 중세국어 할 때 배우겠지만 요 시가 들어가면은 높임입니다. 누구를 높인 거냐면 임금을 높인 거죠. 그래서 관동 800리 방면을 맡긴 사람이 임금인데 관동 800리 방면을 맡디시니라고 했으니까 관동지방을 이 정철에게 맡겨줬다는 얘기입니다. 뭐 지금도 이제 경기도 뭐를 이렇게 관할하는 사람을 우리가 도지사라고 하죠. 예, 강원도 도지사, 뭐 경기도지사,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런 역할이에요. 그래서 강원도 지방의 도지사, 그걸 이제 옛날에는 관찰사라고 했는데, 자, 임금께서 이 정철을 강원도 지방의 관찰사로 임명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와 성은 임금의 은혜겠죠. 가디로 갈수록 갈수록 망극하다, 끝이 없다라고 됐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요 이제 우선 세 줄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자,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빠른 템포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임금이 계신 궁궐에 가서 이 강원도 지방 관찰사의 명을 받는 위패, 그러니까 이제 임명장 같은 겁니다. 그거를 받는 그 시간이 아주 빨리 진행이 됩니다.
자, 연추문입니다. 연추문. 연추문은 경복궁의 서쪽 문입니다. 연추문으로 들이달아 달려들어가 가서 경회루의 남쪽 문을 바라보며 하직. 하직은 우리가 헤어질 때 하는 인사가 하직이죠. 그래서 이미 강원도 지방의 관찰사로 명을 받았다는 겁니다. 연추문 이제 그 경복궁 서문이에요. 연추문으로 달려들어가 경회루의 남쪽 문을 바라보며 하직하고 물러나왔더니 옥절, 이 옥절이 바로 강원도 지방의 관찰사로 임명한다라는 어떤 증거, 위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있다, 앞에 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임명장을 가지고 자신이 다스려야 될 곳으로 떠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도 굉장히 빠른 템포로 이동이 되는데 지명이 계속 나옵니다. 자, 지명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현대로 어디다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구체적으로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어찌됐건 빠른 템포로 진행이 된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구역에서 말을 갈아. 말을 갈았다는 얘기는 우리 예전에 그 마패 같은 거 아실 겁니다. 딱 보여주면은 말을 내주는 그런 거죠. 그래서 평구역에서 말을 갈아타고 흑수라는 곳으로, 지명입니다. 여주예요. 지금의 여주. 자, 흑수로 돌아 들어가니 섬강. 이 섬강은 이제 그 원주입니다. 원주. 우리가 강원도 원주죠. 섬강이 어디인가? 치악산을 말합니다. 치악이 여기로다. 자, 원주에 유명한 산이 치악산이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원주까지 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소양강은요, 이제 강입니다. 쉽게 말하면 강인데 이 물이 어디로 흘러가냐면 한강으로 흘러가거든요. 자, 한강을 흘러가면 한강은 어디에 닿죠? 한양에 닿죠. 한양에 누가 살죠? 임금이 살죠. 자, 이제부터 이 사람은 모든 것이 뭐를 볼 때마다 모두 임금과 연관을 지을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소양강이에요. 소양강. 자, 소양강 내린물, 흘러내리는 물이 어디로 들어간단 말인가? 어디로 들어가요? 한강으로 들어가요. 한강에 누구 살아요? 한양 있죠? 한양에 누구 살아요? 임금 살아요. 이렇게 연관 지으면 돼요. 그래서 임금에 대한 정, 이걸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연군지정이라고 불러요. 연군지정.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페이지 있죠? 이 페이지가 한 페이지잖아요. 이게 이제 총 3페이지 정도가 관동별곡입니다. 자, 그래서 한 번에 끝나진 않고요. 우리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부터 한번 해석해 볼게요. 고신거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거는 떠나다 이런 뜻이고요. 고는 뭐 외롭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나라를 떠난 외로운 신하라고 해석하면 되는데요. 자, 나라를 떠난 외로운 신하, 고신거국. 누굴까요? 정철 자신일 겁니다. 고신거국에 백발도 하도알샤 이랬습니다. 하다라는 건 예전에 우리 말로 많다 이런 뜻이에요. 많다. 그래서 백발이 많기도 많구나. 우리가 백발이 왜 생기죠? 고민을 하면 생기죠. 뭔가 고민을 하고 하면은 생기는 게 이제 백발입니다. 그래서 나라를 떠난 외로운 신하가 백발이 많기도 많구나 이런 뜻은 나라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나라에 대한 걱정. 나라에 대한 걱정. 이걸 우리는 우국지정이라고 합니다. 우국지정. 나라에 대한 걱정. 자, 충신으로서의 면모가 보이죠? 나라에 대한 걱정을 하는 겁니다. 자, 아직 도착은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동주라는 곳도 지명입니다. 철원이에요. 철원. 강원도 철원. 자, 동주에서 밤을 겨우 세워, 겨우 세우고 북관정이라는 곳에 올라갑니다. 자, 이 첫 번째 어떤 이 사람의 어떤 그 뭐 여행지 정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북관정에 올라갔더니 뭐가 보일 것 같냐면, 자, 이 사람 모두 뭐랑 연관짓는다고요? 임금과 연관짓는다고 했죠. 자, 아까 소양강을 보고 임금을 떠올렸듯이 이 북관정에 올라가서도 임금을 떠올립니다. 삼각산의 제1봉이라고 했어요. 삼각산. 그래서 삼각산 밑에 누구 살아요? 임금 살거든요. 자, 북한산이죠. 자, 삼각산의 제1봉 첫 번째 봉우리가 하마면 웬만하면 이런 뜻이에요. 웬만하면 보이리라, 보일 것 같구나 라는 거죠. 자, 뭘까요? 아까 똑같습니다. 연군지정이에요. 임금에 대한 정 느껴지네요. 연군지정. 연군지정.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곳은 지금 좀 황폐해 있는 곳입니다. 황폐해 있는 곳인데 이곳은 누가 옛날에 살았던 곳이냐면 궁예왕이 살았던 곳이에요. 궁예왕. 자, 고려왕이죠. 궁예왕이 살았던 곳입니다. 자, 이미 다 사라졌죠. 자, 여기 보시면 궁왕, 궁예왕의 대궐터에 뭐만 지적이에요? 오자, 까마귀와 까치만 지적입니다. 천고에 우리 오랜 역사, 세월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흥하고 망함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렇게 하는 거죠. 참 부질없다는 거죠. 부질없다.
천고의 흥왕을 아느냐 모르느냐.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좀 설명이 필요해요. 자, 설명이 필요한데 어떤 내용이냐면 우선 설명부터 하고 지문을 보겠습니다. 자, 중국에 회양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거 지명이에요. 중국의 회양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을 다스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급당유라는 사람이에요. 급당유라는 사람인데, 자, 지금 이 정철이 머무르는 곳의 이름도 회양입니다. 회양. 지명이 같죠? 예, 우연의 일치로 지명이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회양에 있으면서 중국의 회양을 떠올리고 중국의 회양을 다스렸던 급당유도 같이 떠올리면서, 근데 이 급당유라는 사람이 중국의 회양에서 굉장히 선정을 베풀었던 사람이에요. 좋은 정치를 베풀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닮고 싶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한번 볼게요. 회양, 회양. 이 회양이 바로 중국에 있는 회양인데 여기 지금 정철이 머물러 있는 곳도 회양입니다. 회양, 네 이름이 마초와 마침 같아시고 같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급당유, 중국의 회양을 다스렸던, 선정을 베풀었던 사람이죠. 급당유의 풍채, 모습을 곧현 다시입니다. 다시 아니 볼 게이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뜻이에요. 아니 볼 게이고 아니 볼 것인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이걸 통해 뭐 할 수 있어요? 누구를 통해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 나 정철을 통해서 보여줄 거다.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죠. 자, 그래서 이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선정, 선한 정치의 선정의 포부가 드러나는 부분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선정의 포부. 자, 이래서 파트를 하나 끝내면 될 것 같고요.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한 수업은 한 20분 조금 더 진행을 할 겁니다. 50분 수업이지만 50분 동안 다 한다고 이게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한 20분 조금 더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고 다음 온라인 수업이라든가 오프라인 수업에 좀 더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중은요, 이제 우리가 그 충남도 그 도지사가 머무르는 곳이 있죠. 도청 있는 곳, 예, 그 내포죠. 네. 그런 것처럼 영중은 우리 강원도 지방에서 도지사, 그러니까 관찰사가 머무르는 곳이 바로 영중인데, 이 가명을 말합니다. 가명을 그렇게 불러요. 감영이라고 하는데 감영.
감영이라는 곳인데, 자, 이게는 이제 그 관찰사가 머무르는 곳이에요. 자, 근데 이제 이 영중은 감영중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감영중에. 자, 영중에, 영중이 무사, 별일이 없다는 거죠. 아무 일이 없고요. 시절은, 세월은, 계절은 3월입니다. 자, 이거는요, 자기가 영중에 무사하다는 거는, 별일이 없다는 거는 자기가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중이 무사하고 시절은 3월입니다. 그래서 3월 뭐 하기 좋아요? 꽃 구경하기 좋고 놀러 가기 좋겠죠. 그래서 떠납니다. 자, 이게 이 작품에 큰 덩어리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덩어리가 이 사람이 금강산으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관동지방을 다 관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덩어리가 동해 쪽으로 떠가는 겁니다. 동해 쪽으로 가는 게 두 번째 덩어리, 그리고 강릉지방을 가는 게 두 번째 덩어리인데, 자, 그 첫 번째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여정을 시작해 볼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끊어보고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화천. 이것도 뭐 지명이에요. 화천 시내길이 풍악으로 뻗어 있다라고 했는데, 이 풍악이 바로 금강산입니다. 금강산. 자, 금강산은 이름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 다 달라요. 자, 봄에 금강산은 뭐라고 부르고 여름에 금강산은 뭐라고 부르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 풍악은 사실 가을 금강산입니다. 가을 금강산. 근데 시절이 3월이라고 했죠? 왜 이렇게 썼을까 생각을 해보면 뭐 정확하다라는 건 아니지만, 아마도 우리가 금강산 하면 그 가을 금강산, 울긋불긋한 그 가을 금강산이 가장 아름답기 때문에 풍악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어찌됐건 화천 시내길은 풍악, 금강산으로 뻗어 있습니다. 자, 행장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여행할 때 준비하는 여러 것들을 행장이라고 합니다. 그 지팡이가 될 수도 있고요, 배낭이 될 수도 있고요, 모자가 될 수도 있죠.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행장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행장을 다 떨치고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 가뿐하게 좀 이렇게 좀 가볍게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가벼운 복장으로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겁니다. 행장을 다 떨치고 석경 돌길에 막대 짚어 막대기를 짚으며 백천동을 곁에 두고 만폭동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게 금강산으로 가는 첫 번째 여정입니다. 만폭동. 이 만폭동은요, 폭포입니다. 폭포. 폭포예요. 폭포. 자, 이 만폭동을 묘사한 것이 바로 이 밑에 있는 세 줄입니다. 이 세 줄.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폭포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은 같은 무지개. 같은 직유법이네요. 그죠? 은 같은 무지개. 물이 이렇게 막 떨어지니까 무지개처럼 보였나 봐요. 무지개가 피었나 봐요. 옥 같은 용의 꼬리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옥 같은 용의 꼬리.
자, 섞어돌며, 이 물줄기가 섞어돌면서 뿜는 소리가 십리에 자자하니, 십리 밖까지 자자하게 들리는 겁니다. 십리 밖에서도 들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소리가 들을 재는 들을 때는 우레, 우르릉 쾅쾅 쿵쾅쾅 우레, 우레 같았는데 보니까, 보니 난, 보니까 실제로 눈으로 보니까 뭐와 같은 거예요? 눈이로다. 마치 스노우 같다. 눈발 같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이해가 되죠? 자, 원래는 이제 요 정도 하고 나서 한 번 더 해석을 할 텐데 이미 이제 영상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한 번 더 돌려보시거나, 자, 멈춰 놓고 한 번 더 이렇게 쭉 여기까지 한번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금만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간 곳이 금강대입니다. 금강대. 자, 이것도 조금 해석이 필요해요. 조금 해석이 필요해요. 자, 서호라는 지방이 있어요. 서호. 서호. 이제 고사입니다. 고사 옛날 이야기예요. 서호. 중국에 서호라는 지방이 있는데 이 서호라는 지방을 다스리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스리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임포입니다. 임포. 자, 한번 써볼까요? 서호라는 중국의 지방이 있는데 이곳을 다스리던 사람은 임포다. 임포. 임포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친아들은 아니고 양아들이었어요. 근데 그 양아들의 정체는 학이었습니다. 학. 학. 뭐 말 같지 않은 얘기지만 어찌됐건 양아들이 학이었다는 거 알아놓으시면 됩니다. 양아들이 학이었어요. 자, 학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제 해석을 해볼게요. 자, 금강대라는 어떤 이렇게 봉우리가 이렇게 있었나 봐요. 봉우리가. 근데 금강대 맨 위층에, 맨 꼭대기에 선학이, 학이 새끼를 친대요. 이렇게 둥지가 있고 학을 이렇게 키웠나 봐요. 새끼를 치니 춘풍, 봄바람, 옥정성, 피리소리에, 춘풍, 옥정성, 봄바람, 피리소리에 첫 잠을 깼던지, 잠을 깼던지, 호의 현상, 이거는 학입니다. 학, 학. 자, 이걸 그대로 해석하면 흰 저고리 검은 치마라는 건데, 뭐 흰색, 검은색, 학이죠. 학. 호의 현상이 반공, 빈 하늘에 솟아서 뜨니, 자, 아까 뭐라 그랬죠? 서호라는 중국의 지방을 다스리던 사람이 임포다. 임포의 양아들이 학이다라고 했죠? 그래서 마치 서호의 옛 주인을 반겨서 넘나드는 것 같다라고 한 거예요. 자, 여기서 서호의 옛 주인은 옛 주인의 아들이 학이니까 이렇게 고사를 인용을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크게 어렵지는 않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디에 갔냐면 진헐대라는 곳에 가요. 이게 세 번째입니다. 진헐대. 첫 번째 어디였죠? 만폭동에 가서 폭포를 봤죠? 그 다음에 금강대 위에 학을 봤죠? 세 번째가 진헐대로 갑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소황로, 큰 작은 봉우리, 대항로, 큰 봉우리를 눈 아래 굽어보고, 그러니까 아주 높은 데 올라가서 봉우리들 아래로 굽어본 거예요. 근데 그곳이 어디냐면 바로 정양사라는 절의 진열대입니다. 자, 정양사 진열대 고튀어. 아까 이거 한번 한 적 있어요. 다시란 뜻입니다. 다시 올라서 앉으니 여산. 자, 이 여산도 사실은 여산은 중국에 있는 산이에요. 중국에. 중국에서 아름다운 산이 여산인데 그 여산만큼 우리나라의 금강산 아름답기 때문에 여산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여산의 원관념은 사실 금강산이겠죠, 여기서는. 자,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소황로, 대항로, 작은 봉우리, 큰 봉우리를 눈 아래 굽어보고 정양사 진열대에 다시 올라 앉으니 여산의 진면목이, 금강산의 진면목이 여기서 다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오늘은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석을 하고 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이 많지는 않지만 우리가 시간이 꽤 있죠. 한 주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 뭐 늦게 강의를 듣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주말을 이용해서 여러 번 보시고 반복해서 완벽하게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관동별곡은 그 중요성이 뭐 두 번, 세 번 뭐 이렇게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나왔는데 또 나와요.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3까지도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좀 길고 어렵지만 뭐 끝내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한 번만 보고 마칠게요. 자, 강호의 병이 깊었다. 자연을 너무 사랑해서 생긴 병이라 그랬죠? 천석구왕 연하고지. 중림에 누웠다. 전라남도 창평지방이 대나무로 유명했다 그랬죠? 누웠더니 관동 800리 방면을 맡겨주셨다. 관동 800리 강원도 지방이라고 했죠? 그것을 맡겼다. 누가? 임금이. 어와 성은 임금의 은혜가 갈수록 망극하구나. 그리고 굉장히 빠른 템포로 진행된다 그랬죠? 연추문으로 들이달아가 경회루의 남쪽 문을 바라봤더니 하직하고 물러나왔더니 옥절. 그래서 관찰사의 위패, 관찰사의 임명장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앞에 있구나. 자, 그래서 이제 그곳으로 출발을 합니다. 평구역에서 말을 갈아타고 흑수로 돌아 들어가니 섬강은 어디일까? 치약이 여기로구나. 원주에 도착한 겁니다. 소양강으로 흘러내리는 물이 어디로 들어간단 말인가? 어디로 들어가? 한강으로 들어가. 한강에 누구 살아? 임금 살아. 영군지정. 임금에 대한 정을 말합니다. 고신거공, 나라를 떠난 외로운 신하. 백발도 하도 아시아. 백발이 많기도 많구나. 왜? 나라에 대한 걱정 때문에 우국지정.
동주에서 밤을 겨우 새고 북관정에 올라갔더니 삼각산 제1봉우리가 웬만하면, 하마하면 웬만하면 보일 것 같구나. 자, 임금에 대한 영군지정. 삼각산 밑에 누구 살아? 임금 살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궁왕은 궁의 왕입니다. 궁의 왕의 대궐터에 까마귀와 까치가 지적이니 청구의 흥망을 아느냐 모르느냐라고 했죠. 그래서 참 부질없다, 뭐 이런 얘기고요. 자, 회양, 이 사람이 머무르고 있는 지금 이 지역이 회양인데 중국에도 회양이 있다 그랬죠? 중국에는 회양 누가 다스렸다? 급당유가 다스렸다. 어떻게 다스렸다? 선정을 베풀었다. 그래서 나도 뭐 하고 싶다? 급당유처럼 선정을 베풀고 싶다라고 했죠. 회양, 네 이름이 마침 같구나. 급당유의 풍채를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 다시 아니 볼 것인가? 그래서 선정의 포부라고 했습니다. 자, 영중은 가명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머무는 곳입니다. 정철이 영중이 무사하고 시절은 3월이죠. 화천 시내클은 풍악으로 뻗어 있고요. 그래서 출발합니다. 금강산으로 행장을 다 떨치고 가벼운 차림으로 석경 돌길에 막대기를 짚고 백촌동을 곁에 두고 첫 번째 만폭동으로 돌아갑니다. 폭포라고 했죠? 이 만폭동을 묘사합니다. 은같은 무지개 옷 같은 용의 꼬리 썩어들며 뿜어내는 소리가 심리 밖까지 자자하니 들을 때는 우르릉 쾅쾅 쿵쾅쾅 우레 같았는데 보니까 눈과 같구나. 스노우. 자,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금강대 맨 위층에 학이 새끼를 치니 춘풍, 봄바람, 옥성, 피리소리에 잠을 깼던지 호의 현상, 흰 저고리 검은 치마라고 했죠. 학이었어요. 하늘에 솟아뜨니 서호의 옛주인 누구라고요? 임포. 임포의 아들 누구라고요? 양아들 학이라 그랬죠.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겨서 날아오르는구나. 그 다음에 어디 갔다? 진열대에 갔다. 진열대. 작은 봉우리 큰 봉우리를 눈 아래 굽어보고 정양사 진열대에 다시 올라앉으니 여산의 진면목. 여기 원래는 여산은 중국에 있는 아름다운 산이지만 여기선 그 산에 비견할 만큼, 비교할 만큼 금강산이 아름답기 때문에 여산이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했어요. 여산의 진면목이 여기서 다 보이는구나. 자, 여기까지만 이제 그 관동별곡 하기로 하고요. 자, 우리가 지금 제가 봤더니 한 5분의 1 정도 한 겁니다. 관동별곡에. 자, 5분의 4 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어려운 작품이긴 하지만 몇 번씩 반복해서 자기 걸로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업 마치고 다음 시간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